말씀 어, 빌립보서 사 장 제가 읽겠습니다. 찾지 마시고 십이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아멘.
자, 오늘 그 말씀 전하는 모든 목사님들 뵈니까 참 은혜가 그 삶 자체가 예수의 삶이네요. 내가 그 다른 걸 보는 게 아니고 주님을 뵙는 것 같아. 왜 참 인간이 그런 어떻게 그 고난 속에서 용서하란다고 용서하는 그 참 그, 그게 주님 마음이겠죠. 주님 마음이 아니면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모든 것이 저 역시도 이제 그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이제 그, 그냥 누구나 다 인간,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방앗간을 들어갔다 나와야 돼. <laughs> 그 갔다 안 나오면은 인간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제대로 된 인간 만들어서 세우려고. 근데 인간이 난 안 되려고 버티는 거지. 저를 보니까 그렇더라고. 늘 그 하나님은 관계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죠. 관계 없이는 하나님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왜? 우리 만남이 이렇게 만난 것도 하나님 뜻이다.
아멘.
만나서 합력해서 하늘나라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분들인가. 오늘 간증을 들으면서 야, 참 우리 여자 목사님들 얼마나 힘들었을까. 나, 어, 남의 편하고 같이 살면서. 응? 남의 편 아니에요?
맞아요.
남의 편이잖아.
그렇죠.
<laughs> 아니, 남의 편 아니야?
남편이 왼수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내 편이야?
왼수래요. 아니, 왼수예요.
원수가 누구야? <laughs> 원수가 어디 있어요?
남편이래.
남편? 내 옆에 있잖아, 내 옆에.
예.
날마다 내 옆에서 나를 갈구네.
예. 아이고, 아멘이에요.
<laughs> 그게, 아멘. 야, 제대로 갈리셨구만. <laughs> 근데 왜 그런 사람을 붙여놨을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그런 거죠.
사람 되라고?
예.
사, 그것도 맞는 건데, 내가 너무 세니까.
예.
<laughs> 세니까 그런 분을 만나는 거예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센 사람일수록 세게 부셔야 되기 때문에.
예.
이게 살짝 부서지면 안 부서져요, 절대.
안 부서져요. 막 쳐야 돼요. 막 쳐야 부서져.
그러니 내가 이해 안 되는 분을 붙여놔야 돼.
예.
내가 이, 내 입에 맞으면 누구도 다 할 수 있겠죠.
교만, 교만만 빼요.
내가 여기 계신 분들을 다 이해할 수 있어. 그러면 내 입에 맞으니까 그냥 지나갈 수 있지만 내 입에 안 맞는 분들이 있어야 누구를, 누구를 만들 수 있다?
사람을 만들어.
인간을 만들어가는 거죠. 하나님은 내 입에 맞는 사람을 절대 붙이지 않는다.
예.
늘 나하고 안 맞는 사람을 붙여놓고서 나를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죠.
아멘입니다. 예.
우리 목사님들 간증 듣고 저, 저 때까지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laughs> 참 동병상련이야. 저도, 저도 이 공동체 교회를 했는데 이 장로님 한 분이 있었어요. 무지하게 세. 얼마나 센지 바늘도 안 들어가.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그분이 바뀌길 나는 바랬는데, 내가 하나 묻고 싶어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우리 다 선수들이니까. 누구 하나 바꿔보셨어?
못 바꿔요. 자기가 바꿔야 돼요.
<laughs>
내가 변하지 못 바꿔요. 절대.
저는 어떤 사람 하나를 바꿔본 적이 없어.
예.
야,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내 가랭이가 찢어지네. <laughs> 가랭이 찢어진 이야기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 하나를 나는 바꿀 수가 없다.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이 두드려 패갖고 바꿔야 돼.
두드러 패서 바뀌면은 그게 부서진 게 아니야. 왜 그러겠어요? 하나님 부신다고 부서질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이 고난을 주니까.
자, 하나님이 아들을 데려갔어. 천국에 올라갔어. 그러니 내 마음을 평케 해주려고 하나님은 그렇게 환상으로 보여주셨지요. 예전에 어떤 그 치과 의사인 그 장로님도 그 아들을 데리고 가셨어. 그래서 똑같은 그런 걸 보여주셔가지고 그런 간증을 내 들은 기억이 있는데 오늘 그 얘기 들으니까 참 새롭네요. 하나님은 우리를 일방적으로 부셔도 인간은 바뀌지가 않아요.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내, 나의 모든 가족을 다 데려간다 해도 내가 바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보다 센데 어떻게 바뀌어? 내가 하나님보다 세다고 생각이 안 드시죠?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겨먹는 것이 그게 하나님보다 센 사람들이야. <laughs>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냐면 관계를 통해서. 자, 나하고 맞는 사람을 꼭 붙여놓습니다. 그 사람은 나하고 전혀 안 맞아.
이거 완전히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돼. 왜? 교회에서 술을 먹으니까. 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난 날마다 그분이 바뀌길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런데 그분을 바뀌는 게 아니고 오랜 세월 한 십 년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이 죽든지 <laughs> 그놈이 죽든지, <laughs> 솔직한 심정, 내가 죽든지 하나님이 선택하세요.
내가 죽든지 둘 중에 하나. 예, 예, 맞아요.
이렇게 이제 기도를 드리죠. 그런데도 묵묵부답, <laughs> 응답이 하나. 그런데 오랜 세월 기도한 결과 하나님께 여쭙니다. 기도란 것은 내 일방적인 통로가 기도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씀하는 거죠. 빌립보 교인이 아니고 오늘 크리스찬들에게 주님이 설명하는 겁니다. 그들이 다 자기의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님의 뜻을 찾아야 되는데 뜻을 안 찾고 누구 뜻을 이루려고 하죠?
자기 뜻만 이루시려고.
내 뜻을 요구하는 거야, 항상.
응.
기도 내용을 보면은. 제가, 제가 이제 그게 설명이 되는 거죠. 내 입맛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내 입맛대로 안 되니까 뭐만 나오냐면 열만 나. <laughs> 저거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니까 맨날 열만, 그러니까 열 번 치다가 하나님이 오랜 세월 기도하며 가르쳐 주는 거야. 그 장로님을 바꾸길 바랬는데 그게 아니고 장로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거기에 있더라.
목사님을 변화시킨 거죠. 변화시킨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목회란, 목회란 건 뭐냐면은 성도들을 바꾸는 게 아니고 성도들을 통해서 내가 바꿔지는 거야.
아멘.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성도들 하나를 내가 바꿀 수가 없어. 어떤 누구 하나 내 뜻대로 내 말 들어주는 게 은혜가 아니야. 안 들어준 게 은혜였어. <laughs> 왜 그러냐면 그걸 통해서 내 속에 있는 뭐가 다 드러난 거예요? 정체가 악이 다 드러나 버린 거야.
드러나가고.
<laughs> 내 속에 있는 악. 그게 오늘 누가 설명하냐면 바울이 그걸 설명합니다. 자기가 율법으로 살 적에 는 핍박자요, 폭행자요, 판단자였다 이거야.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이웃을 판단 안 하고 살았어요?
안 했나 봐. 어, 했어요? <laughs> 미워하지 않았나 봐. <laughs> 미워했지. 원망 안 했나 봐. <laughs> 그러니까 그런 모든 원망, 미움 이런 모든 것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다 있어.
내 안에. 근데 성경은 거죽 세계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천국은 너희 안에 있다.
내 안에.
내 안의 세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안의 세계가 뭐냐면 사도 바울 같은 그런 너희도 사도보다 난 자가 있느냐 없느냐 묻는 거예요. 왜 나도 여전히 그런 자였더라고. 남 내 이해 안 되면 비판할 수밖에 없었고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것이 내 안에 다 가득해 있으니까 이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이 악이 솟구치는 악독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게 되죠. 나를 발견한 건 어디서 발견되냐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가 이웃을 만났는데 이웃이 모순이, 이웃의 단점이 누구의 단점이었다?
나의, 나의 단점.
나의 단점이었다. 그러니까 이웃이 나하고 저울에 달리면, 하나님 저울에 달리면 쌤쌤이다. 그 사람은 죄를 많이 진 것 같아. 나는 안 진 것 같아. 근데 저울에 달려보니까 하나님 저울에 똑같은 거야. 그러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니 과연 내가 어떤 사람 하나를 목회한다고 바꿀 수가 있을까? 아, 그때부터 나를 바꾸기 위한 삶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웃의 단점을 나의 단점으로 여기니까 이웃이 참 원망하고 살아. 그럼 나 역시도 원망한 자였거든. 이웃이 불평하면 주님, 저도 불평한 자였어요. 그러면서 내 안에 세계에 있는 악덩어리를 발견합니다. 저를 발견, 알고 나니까 이웃이 다 이해가 되는 거야. 이웃들이 싸움하는 것도 이해가 되네. 왜? 나도 그, 그, 그 상태에선 싸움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 이웃들의 단점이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이웃의 단점을 보고 산다고 비판 정죄하고 산다면은 나는 아직 율법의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의 종이다. 율법 아래 갇힌 자의 삶이다 라고 바울이 설명합니다. 자, 오늘 바울이 왜 비천을, 비천에 처했을까요? 비천에 처한 뜻은 자기가 이웃을 그렇게 힘들게 했기 때문에 믿는 자를 핍박한 것이 곧 나를 핍박한 거더라고 여기신 거야.
아멘. 아멘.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죠. 그럼 각 사람 안에 성전 삼고 주님이 계시는데 내가 여기 계신 분을 미워한다면, 원망한다면
다 나귀로 돌아와.
누구를 원망하는 거예요? 원리가 주를 원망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자, 자기 자신을 못 먹어.
사도 바울이 그걸 깨달은 겁니다. 내가 사람을 원망 불평한 것이 우리 주님을 원망 불평한 거였구나 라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자기는 자기에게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몰랐을 때 나도 그렇게 살았다.
아멘.
내가 원망할 때 이웃이 원망하는 걸 보면서 주님 그런 자를 오늘까지 오래 참아주시면서 주님은 오늘도 나를 돌이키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고 있다.
아멘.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문제가 아니고 누구의 문제다? 모든 게 성경은 나의 문제였다.
다 나의 문제.
내가 바뀌어야, 내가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이 바뀌어요.
내가 바뀌면 세상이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아름다운 세상이요.
왜 그러냐면 이웃들의 단점이 다 내 안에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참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 사도가 그렇게 핍박자로 환난자로 또 태장에 맞아가면서 맞는 것도 이해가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자기도 믿는 자를 그렇게 핍박했기 때문에 심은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그걸 발견한 거예요.
예. 아멘. 거두, 거두리라. 예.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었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예. 예.
자, 이제 우리가 결론을 내려야 될 텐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웃, 이웃에게 이웃을 바꾸길 바라신다면 이웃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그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니고 나를 바꾸셔가지고
아멘.
이제는 나를 바뀌는 순간 이웃도 바뀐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아멘.
내가 바뀌니까 이웃이 바뀌지 말라고 해도 다르게 보이는 거야.
아름다워.
예전에 미웠던 사람이 다르게 보이는 거야.
예. 예, 아멘.
예전에 원망했던 사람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예, 맞아요.
참, 그분이 아니, 아니었으면 나는 은혜를 알 수가 없는 거야.
예. 아멘.
왜?
아멘.
그분이 나의 단점을 그분도 가지고 있는 것이 나의 단점이기 때문에.
맞아요. 아멘.
그래서 이웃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고 이웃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발견한 거예요.
아멘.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발견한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이 말씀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 주신 아버지의 영광, 내게 주신 아버지의 영광, 그들도 누굴 말씀하죠? 제자들도 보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성경은 눈 뜨는 게 족적입니다. 영적 눈을 뜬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아멘.
자, 이제는 우리가 이웃을 통해서 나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이웃을 통해서 관계 맺는 모든 분들을 통해서 이 합력한 것이 선이기 때문에 이웃을 통해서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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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백구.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주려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아멘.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감사합니다.
이었어, 이었어.